경우에는 어, 뭐 사랑을 많이 받았었던 사람이나 아니면 인기가 많은 사람이나 뭐 돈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나 음, 화려한 사람이나 누구나 다 어, 아픔들이 다 하나씩 있고 또 살아가는데 어려운 점들이 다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캐릭터와 저와 좀 많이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해봤던 적은 한 번도 없고 또 제 나이 또래 제 친구들만 해도 다 한 번씩 겪고 경험하고 고민하고 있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물론 지금 정연이라는 캐릭터는 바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 어, 작가 지망생이긴 한데요. 저 같은 경우에도 데뷔하기 전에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있었고요. 그리고 또 그 캐릭터에 다가가는데 참 좋았다고 생각했었던 기억이 전 학교에서 공부하면서 이제 연극영화과 출신인데요. 어, 영화하고 시, 시나리오 공부를 했었어요. 그래서 글을 써봤었던 적도 있고 또 쓰면서 어려웠었던 점 뭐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도움이 많이 됐었고요. 그리고 또 음, 딱 제 나이 또래의 스토리를 제가 말하고 있는 중이어서 어, 크게 어려웠었던 점은 없었고 그리고 또 제 친구들이나 제 주변 사람들한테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물어보고 공부하려고 했었던 게 있었습니다.
네. 아, 정만식 씨 허리 돌아가는 줄 알았습니다. 그렇게 열심히 경청해 주시네요. 자, 또 질문 받겠습니다. 네.